장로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유익한 강의가 될 수 있게 하시며 그 하시는 모든 사역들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는 좋은 그러한 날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어, 이 모임 모든 순서들을 마칠 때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 여러분 책에 보시면 제일 뒷페이지에 우리 오늘 강의를 해주실 우리 김양규 장로님 에, 프로필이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오십오 년에 출생하셨는데 에, 제가 장로님을 최근에 몇 번 만나 뵀는데 만날 때마다 제 삶을 바꿀 수 있는 임팩트 있는 그런 그 조언을 직접 대놓고 하시는 것도 아니고 슬쩍 슬쩍 지나가는 말씀으로 하시는데 어, 제 삶의 변화를 예, 자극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강의가 기대가 되고 어, 또 앞으로도 우리 기윤실 의원으로서 많은 분들에게 유익을 끼쳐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장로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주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좋은 자리에 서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의 강의의 주제는 체력으로 잡았습니다. 체력. 사람에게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또 뭐가 있을까요? 남자와 여자가 있는 건 아는데 환자가 있는 건 모릅니다. 남자와 여자 그리고 환자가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일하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입니다. 환자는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어느 영역을 막론하고 환자가 열심히 일하면 큰일 납니다. 환자는 하면 할수록 사고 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환자라고 하는 걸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큰일 나는 거죠. 건강한 사람이 열심히 일해야 되고 환자는 치료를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옷을 갈아입고 누워서 쉬어야 되는 게 환자인데 환자가 열심히 일한단 말입니다. 문제는 환자는 자기가 환자인 거를 모른다. 그러니까 모르는 게 참 무식한 거, 모르는 게 무서운 거죠. 여러분들 건강하십니까? 건강하십니까? 건강한지 아닌지 아는 것은 내 입에서 어떤 말이 많이 나오느나 나오는가를 보면 압니다. 피곤하다, 못하겠다, 잘난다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건강한 게 아닙니다.
남자들을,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있죠. 한방에서 그 남자를 기라고 봅니다. 기. 기라고 하는 것은 기운을 말합니다. 에너지, 힘, 파워. 남자의 특징은 기, 여자의 특징은 혈입니다. 혈. 남자는 평생 힘을 쓰는 사람. 낮에는 밖에 나가서 곰을 때려잡고 원수와 싸워서 이겨내고 가정을 지켜내고 돈을 벌어오고 밤에는 아내를 기쁘게 하고, 이게 다 남자의 기, 에너지란 말이에요. 파워. 여자의 특징은 혈입니다. 혈. 여자는 평생 피를 쏟는 사람, 평생 피가 부족한 사람. 남자는 기가 빠지면 맥이 빠지고 여자는 혈이 부족하면 맥이 빠지는 것입니다. 여자는 피가 유효해야 되는데 여자가 피가 모자라고 피 문제로 항상 고생하는 사람은 항상 피곤하고 항상 에너지가 빠지는 사람들. 남자는 기운이 넘쳐요. 기운이. 남자의 특징이라면 기, 각, 선. 기가 있고 각이 있고 선이 있고 그겁니다. 남자는 그겁니다. 남자는 저처럼 <laughs> 말을 딱 하면 말이 탁탁탁 이렇게 각이 지고 말이 뼈가 있고 말이 약하지 않고 그렇지 희미하지 않고 정확하게 탁탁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고 요지가 분명해야 되고, 이게 남자의 기가 분명할 때 나타나는 증상. 남자의 기가 약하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자 말이 자꾸 풀어지면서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사람들은 기가 없는 사람들. 여자의 특징은 원, 곡, 미 뭐 이런 거죠. 아름다움. 여자는 아름다움이다. 원이다. 곡이다. 피다. 남자의 특징에는 아름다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남자는 기고 각이고 선입니다. 그리고 힘이죠. 력, 힘. 그런데 요새는 세상이 이상하게 돼가지고 남자에게서 아름다울 미를 찾는단 말입니다. 이게 아이돌이니 뭐 우상이니 그러면서 아이돌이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서 우상이란 말 아닙니까? 우상. 남자가 기집애처럼 아름답게 꾸미고 화장하고 이런 걸 좋다고 남자라고 하는데 그건 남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는 머시마가 아니에요. 그죠? 머시마는 자고로 기운이 있어야 되고 각이 있어야 되고 선이 분명해야 되고 눈빛이 살아있어야 되고 말을 하면 정곡을 찔러야 되고 힘이 남아 돌아야 되고 무슨 일이든 맡기면 착착 해내야 되고, 이게 남자입니다. 남자.
그런데 남자나 여자를 막론하고 이런 갱년기를 겪으면 기가 빠지는 거죠. 남자가 기가 빠지면, 갱, 남자가 갱년기 있는 거 아시죠? 여성의 갱년기는 생리가 탁 끊어지지 않습니까? 여성의, 여성의 특징, 여성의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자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다가 탁 끊어져 버립니다. 그냥. 그러면 여자는 생리가 탁 끊어져 버려요. 그러면 여성미가 확 가버리는 겁니다. 남자나 여자나 다 양성 호르몬이 다 나오거든요. 남자는 남성 호르몬이 메인으로 나오고 여성 호르몬이 서브로 나옵니다. 여자는 여성 호르몬이 메인으로 나오고 남성 호르몬이 서브로 나옵니다. 그러다가 갱년기가 되면 여성은 여성 호르몬이 탁 끊어지면서 남성 호르몬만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폐경이 지난 여성은 점점 남성화되어 있죠. 목소리가 커지고 무서워지고 막 고함 지르고 남자가 찔찔매고 막 인사하면서 막 부르르 떨고 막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게 여성의 남성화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남자는 남자는 갱년기가 딱 되면 남성 호르몬이 딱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확 현저하게 줄어들면서 끝까지 분비가 됩니다. 죽을 때까지. 그러나 여성 호르몬은 그대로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갱년기를 지난 남성은 남성의 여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남자가 전에는 화를 팍팍 내던 남자가 어느 날 막 눈물을 뚝뚝 흘리고 말도 못하고 잘 삐끼고, 삐끼는 남자들 있죠. 남자 참 잘 삐낍니다. 찍 삐끼고 말도 못하고 혼자서 섭섭해하고 혼자서 막 눈물 흘리고 이런 사람들 실제로 많단 말입니다. 남자가 왜 그래 되느냐 하면은 남자는 기, 에너지, 힘, 파워, 힘이 빠지면 그래 돼요. 남자 힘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남자의 남성성, 남성성은 결국 성적인 힘입니다. 성적인 힘. 남자가 성적인 힘이 빠지면, 성적인 에너지가 없어지면 남자가 눈치를 보게 되고 고함 지르지 못하고 절 자꾸만 삐끼게 되고 토라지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막 포악스럽게 하고 할 때는 그래도 아직 남편이 살아있을 때라서 좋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나이 오십만 지나봐라 다 꺾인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남자가 갱년기를 지나면서부터 좀팽이가 되는 겁니다. 좀팽이가. 좀팽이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자라지는 거예요. 자라지는 거. 자라져서 아무것도 아닌 일에 자꾸 자꾸 말을 하고 똑같은 말 세 번 이상, 똑같은 말 세 번 이상 하는 걸 잔소리라고 합니다. 잔소리. 잔소리의 정의, definition은 똑같은 말을 세 번 <laughs> 이상 하는 것. 이상이라고 할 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두 번까지만 해야 됩니다. 두 번까지만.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이 성경에서 잔소리하지 않은 예수님 발견하셨습니까? 복음서에 보면은 겟세마네 동산에 사랑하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너서클의 세 제자와 함께 기도하러 올라가시면서 수난을 앞두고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했을 때 제자들이 자고 있었다. 돌 던질 만한 거리에서 다시 와가지고 다시 한번 더 기도하거라. 또, 또 한 번 더 기도하거라. 마음은 원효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세 번째 와서 보니까 또 자고 있었다. 마 됐다 가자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세 번째 말씀 안 하셨어요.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잔소리하지 않는 예수님이다. 이야, 기가 막힌 그런 기가 막힌 인사이팅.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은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말이 많으나 그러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도다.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한 두 번 말했는데 못 알아들으면 아, 안 되겠다. 진리 영이 오셔서 다독거려 줄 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리자. 그러면서 입을 탁 닫아야 됩니다. 그게 잔소리하지 않는 비결이에요. 근데 우리들은 두 번 말해서 안 되면 세 번째 말하고, 작게 말해서 안 되면 고함 지르고, 말해서 되면 욕, 욕하고, 그렇죠. 그렇게 자라왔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을 딱 보면 진리의 영이 오셔서 할 때까지, 다독거려 줄 때까지 기다린다. 기가 막힌 예수님 어떤 분이신가? <laughs> 잔소리하지 않는. 그러나 남자들이, 남자는 담대해야 되잖아요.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곰을 때려잡고 김정은이를 때려잡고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집에 들어와서 눈을 부라리고 막 이렇게 하면 이거는 좀팽이야, 좀팽이. 정말 똑똑한 남자는 말이죠. 밖에 나가서는 어르렁 그지 집에 가서는 바보가 되는 거예요. 바보가 되는. 집에 가서 막 말해도 멍청하게 하고 막 마누라가 막 이렇게 막 이 텔레비 채널 돌리도 막 멍청하게 있고 막 마음에 안 들고 나오면 들어가서 설 가서 자고 이래야지. 아, 그거 돌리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 왜 그러냐면 사람이 자라져서 그래요. 근데 자고로 남자가 기가 유효한 사람은, 힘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허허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허허 하고. 그거 잘해야 돼요. 그거 잘하지 못하면 큰일 납니다. 원래 힘이 있는 사람은 힘을 안 쓰지 않습니까? 제가 알고 있는 온유의 개념이, 온유의 개념이 힘 있는 자가 힘을 안 쓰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힘이 없어서 힘을 안 쓰면 비급한 것이고, 힘이 있는 자가 힘을 안 쓰는 것은 온유한 것이죠. 한마디 말하면 분위기를 확 잡을 수 있는데 참는다는 거죠. 가만히 기다린다는 거죠. 아, 지금은 말로 해서 될 게 아니구나. 하나님께 기도할 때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먼저 조용히 기도하는 거죠. 이거 우리 크리스천들이 배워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한의학적으로 볼 때 기가 유효한 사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기가 유효해야 됩니다. 사람의 몸은 아랫배, 배꼽 밑으로는 불이고 위로는 물입니다. 위로는 시원해야 되고 밑으로는 따뜻해야 돼요. 이걸 수승화강이라고 하는데 물은 올라가고 불은 내려가야 됩니다. 아랫배가 따뜻하면 온몸이 따뜻하고 손발이 따뜻하죠. 그러면 건강한 사람인데 이게 반대로 되면, 갱년기가 돼서 반대로 되면, 여간 관리하지 않으면 반대로 됩니다. 남자나 여자나 밑은 차워지고 위는 더워지고, 열이 차오르면 잠을 잘 못 자게 되고 혈압이 오르게 되고 여러 가지 신경질을 많이 부리게 돼요. 신경질의 정의, 아까 제가 잔소리의 정의가 뭐라 그랬죠? <laughs> 세 번 이상. 신경질의 정의, 모든 정의, definition은 간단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수님 맞죠? 짧을수록 정의는 정확한 겁니다. 정의가 길면 안 돼요. 그죠? 신경질의 정의, 작은 일에 크게 반응하는 것. 아주 간단하죠? 작은 나쁜 일에 크게 반응하는 것. 이게 신경질입니다. 사람이 건강한가 아닌가 체크하는, 셀프 체크하는 방법은 내가 자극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큰, 큰 좋은 일에 작게 반응하면 우울증입니다. 작은 사소한 나쁜 일에 크게 반응하면 정신적으로 굉장히 neurosis가 우울증이 있고. 그래서 아랫배가 따뜻하고 위에가 차와야 되는데 이게 반대로 되면 굉장히 사람이 신경질적이게 되고 불안해지게 되고 화를 잘 내게 됩니다. 왜 화를 잘 내느냐? 왜 화를 내느냐? 화를 내는 이유, 모든 정의는 간단해야 됩니다. 화를 내는 이유, 불안해서 그렇습니다. 지가 불안하니까 화를 내는 겁니다. 강아지가 왜 짖느냐? 지가 불안하니까 짖는 것입니다. 내가 화를 잘 내면 불안하다는 뜻입니다. 화를 내지 않고 excuse 하면 내 속에 샬롬이 있다는 것이죠. 나도 니만할 때는 그랬다. 대학교 때 시험을 치는데, 중간고사를 치는데 조교로 오신 교수님이 저 뒤에 가서 앉아서 신문, 신문지 딱 보고 있으면서 뭐라 하냐면, 컨닝 세 번째 걸리면 찢는다 그럽니다. 컨닝 <laughs> 세 번째 걸리면 찢는다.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조크겠지만, 야, 여유가 있구나. 같은 말로도 여유가 있게 해야 되겠구나. 불안하지 않는 것이고 애들이 꽉 웃으면서 시험을 칠 수 있는 것이죠. 그거 다 대놓고 막 임마 큰 가지 마라 이렇게 하면 얼마나 그게 딱딱하겠습니까? 근데 아랫배가 따뜻하면 사람이 담대해집니다. 남자는 섹슈얼 파워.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무슨 일을 시키면 그냥 하고, 뭐 피곤하다는 말이 입에서 안 나오고 즐겁게 재미있게 하고 끊임없이 하고 쳐내는 사람은 전부 그거는 성기능이 좋기 때문에. 근데 뭐 피곤하다든지 이런저런 핑계를 자꾸 대고 하는 사람은 그건 겉으로는 그러한 사인이 symptom이지만 실제로는 성기능과 상관이 없어요. 그걸 성기능을 한방에서는 신기라고 하는데 뭐 원기입니다. 원기, 체력입니다. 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꽃과 뿌리. 뿌리가 실하면 꽃이 피고 뿌리가 시들면 꽃이 진다. 너무나 당연하죠. 여성들에게 우울증 환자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전부 우울증에 호소하는 증상들은 머리 증상입니다. 잠이 안 온다. 머리가 아프다. 어지럽다. 힘이 없다. 기억력이 없어진다. 화가 난다. 무기력해지다. 좋은 게 없다. 이게 우울증 아닙니까? 그런데 겉으로 말은 그래 하지만 실제로 알고 보면 다 sexual problem이 다 있어요. Sexual problem이 있어가지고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거기에 힘이 없기 때문에 모든 증상이 위로 올라가서 있다는 거예요. Chief complain은 이거, 이거, 이거 머리에 대해서 얘기하지만은 실제로 밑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니까. 제 말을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 분들 없죠. 반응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은 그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해야 되는데, 제가 사람에게는 남자와 여자 그리고 환자가 있다고 그랬죠. 이 환자로 등용되는 사람들은 대부분 기력에 섹스의 문제가 있고 정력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타나는 증상은 막 잔소리하고 화내고 신경이 붙고 잠 안 온다 하지만 실제로 파고 들어가 보면 그런 근원적인 문제가 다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드러내놓고 말하기가 참 그렇고, 또 특히 크리스찬들이라 그러면 아주 금기시되는 영역이지 않습니까? 어디 말할 수도 없고 혼자서 끙끙 앓고 있는데 문제를 모른다고 하는 거죠. 내가 엄청난 환자라고 하는 걸 모른다.
사람의 체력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행동 체력이 있고 하나는 방어 체력이 있습니다. 행동 체력은 무엇이냐면 누가 힘이 세냐 하는 것이죠. 힘이 세냐. 내가 턱걸이를 몇 개 하느냐, 내가 달리기를 얼마나 빨리 하느냐, 얼마나 무거운 거를 드느냐, 힘이 세냐 하는 것은 행동 체력이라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 누가 더 힘이 더 셉니까? 남자가 세죠. 행동 체력은 남자가 더 강합니다. 그러나 방어 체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어 체력. 방어 체력은 이것은 면역력과 자연 회복력을 말합니다. 면역력이라고 하는 것은 병에 걸리지 않는 힘이고, 자연 회복력은 걸렸을 때 빨리 낫는 힘을 자연 회복력이라고 하는데, 면역력과 자연 회복력을 합쳐서 방어 체력이라고 합니다. 방어 체력. 행동 체력이 중요하지만은 행동 체력이 꼭 좋다고 해서 방어 체력이 좋은 건 아닙니다. 여자가 방어 체력이 더 강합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병에 잘 안 걸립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오래 삽니다. 왜? 여자는 방어 체력이 강합니까? 남자는 행동 체력이 강하다는 거죠. 행동 체력은 방어 체력에 도움이 되는 큰 요인이 되지만은 행동 체력에 방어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수명에 아무런 영향을 못 미친다. 그래서 수명과 상관되는 것은 방어 체력이에요. 방어 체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게 칠 대 삼인데 칠십 퍼센트는 위장에서 생깁니다. 음식을 먹어서 위와 장에서 흡수시키고 소화시키는 힘, 이게 소화력이죠. 한방에서는 비기라고 합니다. 한방에서 우리의 몸에 원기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소화력인 비기, 음식을 먹고 힘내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신기, 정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그건 타고난 거죠. 그 두 개가 있는데, 신기는 갱년기가 되면서 점점 점점 점 약해지는데, 비기, 소화력은 죽을 때까지 계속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소화력마저 같이 떨어지면 사람이 죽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을 못 먹는다, 수곡을 못 먹는다 그러면 죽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고 소화하는 힘, 이게 이제 방어체력에서 대단히 중요한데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삼십 퍼센트는 마음, 마음, 정신에서 옵니다. 그걸 마음에서 온다, 정신에서 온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볼 때는 칠 대 삼이라고 보는 거죠. 위장의 기능이 칠십 퍼센트요, 마음에서 오는 게 삼십 퍼센트다. 방어력은, 방어력은 내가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는 것은 마음에서 오는 게 삼십 퍼센트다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아무리 임상을 해봐도 그건 잘못된 것 같아요. 거꾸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마음에서 오는 게 칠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성경적으로 볼 때도 요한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있듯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영적으로 살아면, 살면 육체가 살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죽으면 육체가 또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마음, 정신으로 하는 것이 칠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의학적 보고는 칠 대 삼으로 되어 있는데 나는 삼 대 칠로 보인다. 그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간에 살면 살수록 우리가 굉장히 방어 체력이 중요한데 방어 체력의 많은 부분이 위장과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면을 봐도 전부 다 음양의 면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성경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감사하라는 이런 양적인 면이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면으로 보면 통회, 자복, 회개하고 눈물로 뉘우치는 맨날 아픔 속에서 가는 이런 면이 있지 않습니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면은 참 이게 병이 돼요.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 열심히 잘한다고 하면서 맨날 회개하고 맨날 금식하고 맨날 울고 그 무슨 재미로 살겠습니까? 그렇죠? 감사하고 기뻐하고 저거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맨날 자기 죄에 대해서는 정말 넘어가고 이렇게 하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참 그래서 균형을 이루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의 정신의 세계, 마음의 세계, 우리 성경적으로 말하면 영적인 세계죠. 영적으로 어떻게 건강을 지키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방어 체력을 키우는 데 중요한 관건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참 안타까운 것이 우리 많은 크리스찬들 중에서 실제적으로 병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특히 그 어떤 깊은 정신적인 아픔이라든지 이런 괴로움이 있는 분들은 잠을 잘 자야 되는데 잠을 밤새도록 수면 장애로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이 중에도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될 거예요. 근데 새벽 네 시나 다섯 시 되면 그때 잠을 못 자던 사람이 잠을 푹 자는 시간이거든요. 한번 깊이 떨어지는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에 새벽 기도가 일어나야 된대요. 그 또 못 잔다는 거죠. 그러면 갔다 와서 또 하루 종일 헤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그럴 때 과연 그 시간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가야 되겠느냐, 아니면 그냥 자야 되겠느냐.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은 새벽에만 만날 수 있는 분인가?
그리고 사람이 육체와 영혼이 있는데 우리의 영혼이 영적인 생활을 바르게 하려면 육체가 튼튼해야 안 됩니까? 육체가 약한데 영적인 생활을 제대로 못한다고요. 실제로.